안녕, 러블린이에요. 러블린 정말 오랜만이죠? 요즘에 러블린이 콩팥 기능이 조금 약해지면서 피곤해갖고요. 좀 뜸하게 소식을 전해드려서 죄송해요. 늘 피곤해서 지쳐있는 러블린을 위해서 오늘은 희소식이 왔어요. 언제나 사랑해주시는 무더럼님께서 맛있는 꼬북칩을 선물 주셨어요. 우와, 여기 귀여운 친구야 보여요? 아, 나만 먹을 거야. <laughs> 한번 맛을 볼게요. 우와, 이렇게 겹겹이 네 겹이 있는데요. 아마 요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. 맛이 골고루 아마 배어있는 모양인데요.
Why don't you make your dreams come true? When you were younger and you thought all things were possible.
Of course, when I was younger, I was naive. Now I'm older.
Why do you feel that way? Whenever you do, make a wish for your dreams to come true.
자꾸만 당기는 맛이다.
Yes, way to go!
말을 해야 되는데 맛있어서 자꾸 먹어요. 두 번만 더 먹을게요. 아, 바삭바삭 고소고소하고요. 맛있는 옥수수 스프 맛이 나요. 맛있다. 라라라라라라라. <laughs> 요거 제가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길에서 많이 흘러나오던 음악인데요. 한번 추억의 노래 틀어봤어요. 러블린 요새 상태가 정말 아우 피곤하니까 얼굴이 더 붓고요. 그리고 지금 머리는 헤어팩을 발라놓은 상태인데 상태가 완전히 무슨 무궁무진한 러블린의 역사 속에서 잊고 지냈던 달려라 하니에 나오는 그 왜 이름을 제가 까먹었는데요. 홍두깨 선생님 따라다니는 그 여자 있었잖아요. 두께씨 사랑해요 하는 그 사람 같아. <laughs> 와, 진짜 관리가 시급해 보입니다. 아, 나 이거 어떡해. 아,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, 이게 먹기 전에는 아, 다들 맛있다고 하니까 뭐 그런가 보다 그러는데 수많은 다이어터들은 아예 이거 먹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니까 한번 시작을 하면 계속 손이 가요. 맛있다.
와, 요즘 과자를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지? 기름지지 않으면서 담백한데 굉장히 고소하고 바삭하고요. 부드러운 식감. 은은하게 깔끔하게 달콤한 맛이 나고요. 이게 꿀 바르고 그런 게 아니라 옥수수 자체의 어떤 달콤함. 그리고 이제 스프 맛이 나는데 되게 맛있어요. 아, 진짜 맛있다. 요즘에 이렇게 맛있는 게 나와서. 요즘 아깽이 육묘와 함께 평소에 하는 상담 일을 한다고 조금 피곤했던 러블린인데요. 오랜만에 얼굴 비춰드려서 너무 송구하네요. <laughs> 항상 여러분들 요즘에 건강 조심하시고요. 러블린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러면 안녕.